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보답으로 정말 좋은 차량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뒤에 보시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대표 플래그십 세단 더 K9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정말 좋습니다. 1년에 10,000km도 주행을 안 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옵션도 많고요. 그리고 실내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부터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2019년식 3.3 4륜 고급형 임원용 차량입니다. 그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어서 지금 컨디션이 정말 좋고요. 이 차량은 최고의 감가를 가진 차량입니다. 하지만 오늘 놀랄만한 감가로 소개해드리려고 하니까요. 끝까지 꼼꼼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이름표 기억해 주시고요. 상담 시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본넷부터 꼼꼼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깨끗하죠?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입체감 있는 헤드램프도 LED 헤드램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릴 상태도 너무 좋죠? 그리고 레이더 반사판이 들어갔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 편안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횡단 단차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측면 상태 보시면 깨끗하죠? 그리고 광택도 잘 들어갔기 때문에 다른 차가 다 비춰줄 정도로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 레터링 보시면 4륜, 전자식 4륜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 보시면 깔끔하죠? 작은 스크래치도 없고요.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4개, 트레드 먼저 봤는데 약 60%에서 70% 오래 주행하실 수 있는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고급 타이어, 미쉐린 타이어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깨끗하고요. 지금 보시면 썬팅도 진하게 사면 다 진하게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고요. 트렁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고급 세단인 만큼 넓은 트렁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깨끗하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골프백 4개 이상 충분히 넣으실 만큼 넓은 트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흔적 한번 보여드리면 깨끗하죠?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침수 흔적 전혀 없고요. 모든 고지에 법적 보증 100% 환불 보장해 드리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우측 휀다 단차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측면 상태도 정말 깨끗하죠? 깨끗하게 준비가 다 되어 있고요. 반대쪽 차도 잘 보입니다. 그만큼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조수석 뒤쪽 휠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생활 스크래치가 전혀 없고요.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정말 작은 스크래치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정말 깨끗하고요. 안 보이죠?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꼼꼼하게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믿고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상태가 너무 깨끗한 외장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옵션도 많고요. 하지만 놀랄만한 감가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꼼꼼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좌석 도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메모리 시트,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크랙 사운드 모두 다 메탈 소재로, 메탈 커버로 다 감싸져 있기 때문에 더욱 고급지게 보여지는 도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손 닿는 부분들이 다 고급 가죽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닿는 부분들 감촉이 정말 좋습니다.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도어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시트 상태 보시면 정말 깨끗하죠? 지금 주름도 거의 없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어디 하나 문제점 없이 깔끔한 시트 다시 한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후측방, 차선 이탈, 그리고 전자 파킹, 미끄럼 방지 여러 가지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보험 특약 옵션도 있습니다. 혜택 받으시면서 차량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타보겠습니다. 제가 주행거리가 짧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계기판 보시면 주행거리가 29,598km, 3만 km도 주행을 안 했습니다. 1년에 만 km도 주행을 안 한 차량이어서 정말 걱정 없이 차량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들 상태 보시면 깨끗하죠? 깨끗한 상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블루투스 버튼, 스마트 크루즈 버튼, 차간거리 유지 버튼도 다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단부터 보여드리면 대시보드 깨끗합니다. 그리고 유보 기능 들어간 ECM 룸미러, 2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12.3인치 대형 내비게이션 시원하게 들어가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 프로토 공조기 깔끔하죠? 버튼들이 다 메탈 소재라 더욱더 고급지게 보여지는 차량이고요. 여기 12V USB 단자 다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까지 깨끗합니다. 지금 DIS, 전자기어봉 다 들어가 있고요. 카메라, 센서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스마트 키는 한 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 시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확인할 게 없습니다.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부분이 전혀 없고요. 다시 한번 그래도 꼼꼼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정말 깔끔하고요. 깨끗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정말 깨끗합니다. 어디 하나 문제될 점 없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3만 킬로도 주행을 안 한 차량입니다. 하지만 오늘 정말 저렴하게 3천만 원대로 소개시켜 드리니까요. 특별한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열 도어부터 보여드리면 보시면 전체적으로 다 고급스러운 가죽이 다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크레 사운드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 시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쿠션감이 그냥 보이죠? 눈에 보일 정도로 정말 관리 상태가 정말 좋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모든 고객님들이 아시는 것처럼 실내가 정말 넓습니다. 패밀리 세단으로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 차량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천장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깔끔합니다. 구석구석 다 깔끔합니다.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걱정하실 점이 전혀 없고요. 암레스트 보시면 독립 에어컨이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죠? 그리고 보조 조절 버튼, 그리고 열선, 락 버튼, 그리고 미디어 조절 버튼 깔끔하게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메탈 소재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이들, 어른들이 손톱을 긁어도 까지지 않는 소재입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시고 깔끔하게 관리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보다 직접 오셔서 실차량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차량입니다. 이름표 기억해 주시고요. 상담 시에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 차량 프로필부터 간략하게 다시 말씀드리면 2019년식 3.3 4륜 임원용 고급형 차량입니다. 보시면 전자식 4륜이 들어가 있어서 안전하게, 좀 있으면 장마철입니다. 장마철에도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정말 좋죠. 주행거리가 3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1년에 10,000킬로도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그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깨끗하게 구석구석 깨끗한 차량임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사고 유무는 주행이랑 전혀 상관없는 부위, 운전석 뒤에 도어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깔끔하게 단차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휠까지도 깔끔하고요. 깨끗한 외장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차량들은 보통 4천만원 초반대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놀랄만한 가격으로 3천만원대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믿고 빠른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대면 탁송거래 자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찾아뵙는 홈서비스 가능합니다. 믿고 빠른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카판다 항상 노력하는 초심 잃지 않은 딜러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